잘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도록 예.
굵고 짧게 끝내겠습니다. 자, 일단 검찰의 통합진보당 탄압 규탄 긴급 기자회견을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통합진보당에 대한 판단은 공안기관이 아니라 오직 우리 당원들과 국민 여러분만이 내릴 수 있습니다. 공안 세력과 검찰은 통합진보당 문제에서 빠지십시오. 당원 동지 여러분, 이 탄압을 돌파해냅시다. 진보정치를 지키는 당 대표인 저부터 가장 앞장서겠습니다. 검찰의 공안탄압 반드시 막아내고 진보정치의 위기도 슬기롭게 극복해냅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러나 진보 정치는 통합진보당 당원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성장해온 것만이 아닙니다. 지긋지긋한 보수 권력, 보수 정권에 맞서서 참정치, 서민이 환히 웃을 수 있는 새로운 정치를 갈망하는 많은 국민들이 진보 정치의 희망을 보태주셨고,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민주노동당을 거쳐서 통합진보당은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국민이 용납지 않을 겁니다. 누구보다 더 앞장서서 통합진보당의 십삼만 당원이 불의한 권력, 이명박 권력의 재창출을 반드시 막아낼 것입니다. 당면에서 검찰이 벌이고 있는 이 잘못된 수사, 의도된 수사를 당원의 힘으로 반드시 막아낼 것입니다. 그것이 진보를 살리고 진보 정치를 지켜내고 국민의 희망을 만들어내는 길이라고 하는 막중한 사명을 저희들은 갖고 있습니다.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당당히 맞서 굳게 싸울 것입니다. 모두가 힘을 합해 싸워나갈 것입니다.
정치검찰의 경기도당에 대한 탄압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가혹하고도 횡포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경기도당 당원 소환만 해도 집계된 것만 어제부로 칠십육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가족 당원을 포함해서 연로한 당원, 그리고 평안한 생업에 종사하는 당원에 이르기까지 당원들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소환하는 것도 전화와 문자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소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유를 캐묻고 항의하는 당원들에게는 불이익이 있다느니 소환에 응하지 않으면 부인장을 발부해서 체포를 하겠다니 하면서 강압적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정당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것뿐만 아니라 통합진보당이 지난 총선에서 받은 국민들의 지지를 힘입어 진보적 정권교체를 실현하고자 하는 힘있는 전진과, 그리고 앞으로 대선에서의 우리 통합진보당의 역할을 가로막기 위한 그러한 수책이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이 자리에서 지적하면서 우리 통합진보당이 결코 정치검찰의 이러한 탄압 술수에 좌절하거나 꺾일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이 정치검찰의 정당 탄압에 경기도당 전체의 힘을 모아서, 그리고 우리 전체 당원들의 힘을 모아서 강력하게 맞서나갈 것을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천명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심지어 주민번호 앞번호까지 기재되어서 이것을 사측에게 공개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당원으로서 마땅히 보장받아야 할 당원 정보가 고스란히 회사 측에 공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노동삼권에 대한 부분까지도 심각한 침해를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치 탄압, 인권 유린, 검찰을 규탄한다! 전국적으로 통합진보당 당원들의 신상을 수사를 명목으로 무단으로 유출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헌법 유린, 정치 탄압, 정치검찰 규탄한다! 정치검찰은 통합진보당 당원 소환 즉각 중단하라! 당원정보 무단 유출, 검찰을 규탄한다!